강문경, 트로트의 새로운 별, 첫 집 공개와 그 이면의 이야기. 오늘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남성 트로트의 새로운 별, 강문경이 공개하는 특별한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가 처음으로 공개하는 집, 그리고 그 집에서 전하는 의미는 단순한 공개 이상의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제까지 그의 트로트 음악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지만 오늘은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삶의 깊은 감정을 보여주려 합니다. 그의 집 공개는 그만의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가 왜 트로트를 선택했는지, 그가 가족과의 삶에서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오늘 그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를 따라가 보세요. 그의 집을 공개하는 순간이 단순한 한 장면이 아니라 강문경이라는 사람의 진심과 열정이 담겨있는 큰 의미를 가진 순간이 될 것입니다. 강문경, 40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공개하는 집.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 음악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가 트로트의 세계에서 빛나는 별로 떠오른 지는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40세가 되어 처음으로 그의 집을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많은 팬들이 뜨겁게 반응하고 그의 트로트는 그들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남기고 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트로트계의 입지를 굳히게 된 강문경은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전하려 합니다. 이번 집 공개는 단순히 그의 사적인 공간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그의 삶의 가치관과 가족에 대한 애정, 그리고 그가 왜 트로트를 선택했는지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강문경의 트로트는 단지 음악이 아니라 그의 감정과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유. 강문경은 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그의 집에 대한 정보는 철저히 비공개였기 때문에 이번 공개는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이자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집을 공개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부모님과 함께 살 계획입니다. 그들이 저를 키워주셨고 이제는 제가 그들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말 속에는 강문경의 깊은 애정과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가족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고 더욱 그를 존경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무대 위에 카리스마 넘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팬들에게 알리고자 했습니다. 강문경의 집, 가족의 따뜻함이 가득한 공간. 그가 공개한 집은 단순히 사적인 공간을 넘어서 가족의 사랑과 따뜻함이 가득한 공간이었습니다. 강문경은 이 집을 통해 그의 진정성과 감정을 팬들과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그의 모든 인생과 경험이 담겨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유는 그들이 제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셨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들에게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주고 싶습니다. 그가 부모님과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 결정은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 중 하나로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트로트, 강문경의 삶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강문경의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닙니다. 그의 트로트는 그의 삶의 이야기, 감정, 그리고 지나온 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작품들입니다. 강문경은 항상 이야기하길, 트로트는 나의 마음속 이야기를 사람들과 나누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트로트 음악 속에는 그가 겪은 감정의 진폭과 그가 지나온 인생의 순간들이 담겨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 음악을 통해 그동안 말할 수 없었던 이야기들을 팬들과 나누고자 했습니다. 트로트의 가사는 그의 삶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며 그의 팬들은 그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강문경이 그려내는 감정의 흐름을 느끼게 됩니다. 무대 위의 카리스마, 집에서의 편안한 모습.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언제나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관객을 압도하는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모습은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집에서 보이는 모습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습니다. 집에서 그는 언제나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일상적인 소소한 일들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그는 집에서의 시간을 통해 무대에서 쌓인 에너지를 풀고 다시 새로운 힘을 얻습니다. 그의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그가 꿈꾸는 미래와 가족과의 사랑을 담은 공간입니다. 강문경은 이 집에서 보낸 시간이 앞으로 그의 음악적 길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 집은 그에게 새로운 창작의 영감을 주고 더 나아가 그의 음악이 더욱 풍성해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트로트를 통한 성장. 강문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자 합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자신이 겪은 감정의 변화를, 삶의 이야기를 사람들과 나누며 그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선사하고 싶어 합니다. 그가 이번에 공개한 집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공간일 뿐만 아니라 그가 추구하는 미래의 큰 그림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장소입니다. 강문경은 이 집을 내 가족과 함께 나누는 사랑의 공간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집은 그가 음악에서 표현한 감정과 이야기를 그대로 담고 있는 가족의 따뜻함과 사랑이 가득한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강문경, 그는 그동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트로트 가수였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감동적인 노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집 공개를 통해 팬들에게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의 인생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음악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트로트라는 장르는 그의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표현하는 매개체가 되어 그가 전하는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강문경의 집을 통해 그가 선택한 가족, 사랑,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가 펼쳐낼 앞으로의 여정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 영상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보여질 수 있었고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고 큰 의미를 가집니다. 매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여러분들의 피드백과 댓글을 보고 많은 힘을 얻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의 채널을 지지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앞으로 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꾸준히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다양한 주제로 더 많은 영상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 큰 꿈을 꾸게 되고 더욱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저의 채널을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